자, 오늘 인벤티지의 새로운 특허, 무려 일라이릴리의 신약입니다. 경구 제형을 일 개월로 만드는 오포글, 오프로글리프론의 일 개월짜리 주사제형 특허입니다. 자, 이 주사제형 특허 논문 보니 깜짝 놀래요. 그동안 들어가 있던 억가 때문에 지금 칼 갈고 만들었습니다. 특허 전문을 학회에 발표해도 되는 논문급으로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마음이 기쁘지만, 아, 뭐, 따 회사를 뭐 굳이 비교하지 않아도 이제 비교가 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잦은 워딩에 불편해 마시고 들으세요. 자, 대표도를 보면은 약동학 그래프 자체를 컬러로 표시해 놨습니다. 이거 대단한 거예요. 그죠? 왜? 누구나 알아보기 쉬워. 이제 조작이 안 돼. 어, 그죠? 제형별로 해갖고 반감기가 어떤 특성일까지 다 찍어놨어. 예? 그쵸? 방출 옆에 혈중농도 해놨고 찍어놨습니다. 컬러로 볼 수 있다는 점. 왜? 대부분 선 굵기 갖고 장난치거나 점선 표시했고 나중에 뭉뚱그리거나 막 그런단 말이지. 이제 빼박이거든. 어, 이제 펩트론 지투지는 뒤진 거야. 자, 자, 이 오포글리프론의 이 제형은 어떤 의미를 지니냐면 저분자 화합물을, 저분자 화합물을 일, 일 개월짜리 주사 제형으로 만든, 예, 제형입니다. 이게 엄청난 기술이에요. 초방 방출이 없는 펩트론의 기적의 신약처럼 복제약 개념이 아니고 초방 방출이 완벽히 제어된, 예, 이 무려 반감기가 하루짜리 일 일짜리를 일 개월로 늘려서 formulation 한 거예요. 하, 이건 기술이 그냥 뭐 다 필요 없습니다. 예, 엄민용 나가 있어요, 제발. 예, 다음 방송에서 엄민용은 더 좀 더 까, 예, 호두까기처럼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여기서 밑에 보시면 약간 이거 보고 또 깜짝 놀랐네. 자, 상기 마이크로 입자는 span값 영 점 오 이하의 오포글리프론을 약화줘서 위험을 포함하는 마이크로 입자다. 제가 뭐라고 그랬죠? 얘들은 나머지 두 회사는, 자, 펩트론은 span값이 span value가 영 점 영, 일 점, 일 점 사구, 예? 무려 엄민용이 리포트에서 제가 신랄하게 비난했던 지투지바이오의 지비 칠공공일 같은 경우는, 예, 이 span value를 충족을 못해요. 영 점 오 이상이라. 어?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죠? span 값을 박아놓으면요, microsphere 나머지 회사들이 이걸 비집고 들어가려고 해도 비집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게 무조건 다른 약으로 만들어야 돼. 다른 제형으로. 그러면 영 점 오 이하인 약을 사겠어? 영 점 오 이상인 약을 사겠어? 제정신이면 영 점 오 이하인 약을 사겠죠. 그죠? 그래서 만들 수 있지만 안 된다고, 안 팔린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어요? 영 점 오 이하는 못 만들어요. 이제 microsphere에서는. 얘가 원탑입니다. 밑에 쭉 봤어요. 이거 오죽하면 이거 박아놨어 이제. 어? 참고로 어, 지투지의 그 span 값의 청구항에 보면은 일 점 이사인가 그럴 거예요. 그것 때문에 펩트론하고 박터지게 싸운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자, 밑으로 쭉 보시면, 야, 여기 또 충격 먹었잖아. 약학적으로 사용되는 염을 십칠 점 삼육 밀리그램 헤드로 투여했대. 그리고 투여 액량은 영 점 오 밀리리터래. 해, 마리당, 헤드, 무게당이 아니죠. 자, 우리는 무, 이제 무게당으로 할 때는 어떤 K, 킬로그램, 엠피케이나 이런 거 쓰잖아요. 쓰잖아요. 엠피케이. 어, 이런 단위 많이 쓰는데, 그러면 이 생쥐 실험의 생쥐 같은 경우에는 몸무게 한 삼백 그램 정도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약물을 얼마 썼는지 이 특허 전문만 보면 계산을 또 따로 해야 돼. 복잡해. 그러면 옆에 투여량은 이거 왜 해놨느냐? 지투지가 잘하는 거 있잖아. 어? 지투지가 왼쪽이 뭐냐면 지투지의 고용량을 써놨고, 오른쪽은 펩트론에 잠긴 주사제 많이 넣어서 요 혈중농도 부풀리는 걸 방지하고자 써놓은 거라고. 알겠어요? 그러니까 너네 이 둘 다 충족시키지 못하면 우리나 우리 회사, 어, 그 인벤티지보다 너는 이제 저 열등한 회사라는 걸 볼 수 있게 이거 아예 박아놨다니까. 말씀드렸죠? 피티 사영상 같은 경우는 어, 정량적으로 한 실험이 아니라고, 고농도는. 야, 그 얘기를 근데 또, 또 써놨습니다. 어, 내 특허 전문 보고 방송한 것도 아닌데. 예. 오늘 봤지만 출원일날 본 게 아니니까. 자, 쭉 볼게요. 쭉쭉쭉. 자, 일단 스팬값 영 점 오 이하로 박아놨기 때문에 나머지 두 회사는 자, 사망신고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이 발명 구체적인 내용에서 재밌는 내용이 있습니다. <laughs> 이거 빵 터졌잖아. 자, 제가 항상 얘기 드린 게 있죠. 펩트론의 미니피그 실험과 지투지의 미니피그 실험은 데이터가 조작됐다고, 조작이 아니라 열등하다고 말씀드렸죠. 조작은 아닙니다. 왜 열등하냐? 정량적 실험이 아니니까 열등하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 여기 박아놨죠? 주사제 실험, 주사제는 현재 체중 관리 승인된 주사제형 특허 받을 때 이거는 세마글루타이드 주 일 회 이 점 사 밀리리터 두 가지뿐이다라고. 이 점 사 밀리리터라며 주, 주 이 회. 그래서 얘기한 거 아니에요. 펩트론이 어? 특허 전문에는 정량적 실험을 해서 혈중 농도가 팔십밖에 안 나오니까 이걸 용량을 세 배 뻥 튀어갖고 주사했더니 어, 저희 혈중 농도가 이백오십 나오네요. 어, 이거 되게 좋죠? 라고 얘기했다고. 그러니까 지금 이걸 다 써놓은 거야. 이, 어, 탑재되는 염, 그 염의, 염의 양하고 주사량까지 다 표기해놓고 세마글루타이드 실험이 다른 회사, 다른 회사들처럼 다른 막 이렇게 유리한 데이터만 뽑아서 쓰니까, 야, 노보노에서 말하는 정량적인 실험은 주일에 이 점 사 밀리리터가 정량이야 얘들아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 아시겠죠?
엄민용가 얘기한 거죠. 어, 고함량을 담고 있어 장점이 아니라고. 동물 실험 왜 고함량을 담어? 또 얘기하잖아요. 어? 동물도 인격이 있는데, 어? 인격이라고 뭐하기지만. 알았죠? 이거, 이 얘기를 해놨다는 자체가 참 이게 참담한 현실입니다, 솔직히. 어? 근데 물론 이 빅팜들은 이, 이 데이터를 알고 있죠. 빠꾸미들이니까. 에? 그래서 내가 그런 거예요. 펩트론과 이 지투지 바이오가 얘기하는 데이터들은 다 증권시장 마사지용이라고. 어? 오죽 시달렸으면 이렇게 해놨겠냐고. 나 눈물이 핑 도네 진짜. 아유, 울면 안 되는데 기쁜 날에. 어? 아시겠죠? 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방송에서 깠던 거예요. 세마글루타이드 제제 비교하면서 이거 어? 용량이 집어때려라고. 회사 오죽 오죽 억가가 심했으면 이러가 박아놨겠어. 주주들도 주주들도 반성은, 아, 주주들은 반성 안 해도 되지. 좀 기뻐하시고, 예, 다른 억가들은 좀 이제부터 좀 그만 깝시다. 예, 본인이 수준이 떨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서 또 나왔죠? 마이크로 입장 span 값이 영 점 오 이하이면 영 점 삼 이하일 수 있대. 야, 이거 미친 거야. 어, 미친 겁니다. 이거 뭐 단언컨대 더, 더 박아놨어. 영 점 삼이라고. 이거 지금 세마글루타이드 일 개월 제형, 예, 삼공일보다 더 정밀한 겁니다. 예? 야, 이 저분자화합물을 이렇게, 이런 거를 이렇게 저, 이렇게까지 또 고도화를 시켜갖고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보면 또 펩타이드 제형이 또 기대가 돼요. 저분자 이렇게 뽑아낼 수 있어. 펩타이드 더 고도화할 수 있네? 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아, 그래서 삼공일, 삼공이사 제형을 물어봤을 때 이게 아직 완성된 데이터는 아닙니다라고 했구나라는 게 여기서 내가 이 데이터를 보고 알 수 있는 거예요. 더 정밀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게 이런 얘기구나. 어? 아시겠죠? 기쁜 마음으로. 오늘 주가는 이리비 하지 마시자고 이제. 아, 나머지는 이제 다 죽는 거예요 이제. 네. 난 오늘 같은 날 되게 기뻐요. 펩트론 에이가 또 유튜브에 막 뜨더라고. 무슨 리서치부터 무슨 증권부 정보 채널까지 뭐 계약 확실 업무용이 뭐 리포트에도 막 물고 빠는데, 너네 이거 영상 다 박제해야 돼 이거. 너네 큰일 나는 거야. 이제 문 닫아야 돼. 어, 진짜로 내가 농담하는 것 같지. 불쌍하네. 눈물이 핑 도네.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인벤티지의 그 약물 조성비 같은 경우는 되게 깔끔하죠. 이게 왜 나오겠어요? 폴리머 ratio가 거의 변함이 없죠. 이게 왜, 이게 왜냐? microsphere가 균일하기 때문이라고 또 말씀드리잖아요. 로또 여섯 개를 뽑는 거랑 확률과 로또 다섯 개를 뽑았을 때 확률이 차이가 얼마나인지 알고 계시죠? 예, 그 정도의, 그러니까 어떤 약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떤 그 엔지니어링 공학에서 어떤 수치가 하나 일정량으로 딱 정해진다는 거는 이게 엄청난 겁니다. 엄청 변수예요. 변수를 줄이는 거라고.
개발 기간도 엄청 짧아지고 그 각종 그 formulation 하는, 하는 그런 변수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작아져요. 그래서 얘들은 지금 보시면은 딱 정, 그 지엘, 어, 지엘피와 비만은 이 정도 사이즈일 거야라고 어, 딱 이제 만들어 놓는 거야. 그리고 어떻게 할 수 있어? 여기 보면 디 오십의 사이즈를 봐, 사이즈를 봐봐요. 세마글루타이드 제제랑 거의 사이즈가 유사하다고. 아마 여기서 아마 터제파타이드 제형이 삼공이사 여기서 약간 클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거의 비슷한 사이즈에서 어, 비만 치료제라면 당연히 이 정도 사이즈면 되지 않을까 해서 넣어봤더니 결과가 잘 나온 거지. 이런 데이터가 자신이 있으니까 왜 사이즈를 균일하게 뽑을 수 있으니까 얘를 정량으로 박아놓고 나머지만 돌려보니까 개발 기간이 짧아지는 거야. 어? 아시겠죠? 이런 어마무시한 기술이라니까. 근데 나 이거 보고 기절했잖아. 세상에 span value 다 영 점 삼 이하입니다. 영 점 이 이하도 있네. 반감기가 제일 긴 span value로는 영 점 이육이죠. 제조의 삼입니다. 보시면 영 점 삼 이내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저분자 화합물이. 어? 이거, 이거 기지, 아, 이거는 뭐 미친 거라니까. 자, 자, 보십시오. 여기서 보시면 세마글루타이드 제제 인벤티지의 입도 분석입니다. 일자, 입자 크기 분석이에요. 영 점 이팔도 일육도 있지만 제조의, 제조의 삼, 이걸 퍼포먼스로 뽑았거든. 영 점 삼사란 말이야. 제조의 사가 영 점 사고. 근데 저분자 화합물을 영 점 삼 이내로 뽑았다고? 어? 아니, 컴퓨터에다 무슨 짓을 한 거야? 뭐 엔비디아 칩이라도 박은 거야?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아시겠죠? 자, 오늘로써 이 데이터로서 이제부터 루, 루프원 좀 그만 얘기합시다. 아, 부끄러워 죽겠어 진짜. 어? 부끄러운 데이터야, 부끄러운 데이터. 자, 또 박아놨네. 에이피아이 이거 이거 투여형이야 이거예요. 이제 장난질 못 친다고 얘기 말씀드렸어요. 자, 간단하게 살펴보면 뭐 microsphere 균일한 건 뭐 더 얘기하지 말자고. 눈 아파, 눈 아파. 너무 균일해서 눈이 아파요. 어, 아, 균일하게 이제 한, 안, 않는 입자가 좀 있어야 뭐 찾는 맛이라도 있는데 아니야 이거. 음. 아우, 영혼이 정화되는 느낌이네. 어. 자, 이 오늘 이 특허는 굉장히 큰 의미를 지집니다. 첫째 뭐냐면 저분자 화합물에서 원탑인 그 제조 정밀성이에요. 제조 재현성. 어? 각 탑재 생분해성 수준에 따른 반감기의 자세한 데이터까지 공개해놨어요. 예, 다른 데 치고 들어올 수가 없는 거야. 왜? 펩트론 사용상 같은 거 마우스 실험해가지고 뭐 어디 뭐 해놨습니까? 약, 약, 약발 안 나오니까 두 번, 월, 월 이 회 주사해놨다고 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게 뭐, 이걸 못 만지는 거지. 어? 자, 고가의 펩타이드 말고 저렴한 저분자 화합물로 주사제 비만 치료를 만든 의미가 되게 큽니다. 엄청나죠? 왜? 약가 인하되면 원가가 줄어야 될 거 아니에요. 펩타이드 비싸잖아. 그죠? 이러면 약가에 또 어울리는 이 제형이 되는 거야. 어. 앞으로 당뇨병 치료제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지금 이거. 근데 오늘 왜 뉴스를 안 냈을까? 자, 오 퍼센트 같은 경우는 특허가 긴 신약물 기질입니다. 근데 이걸 주사 제형으로 만들었어? 아이고, 이 물질이 누구한테 받았을까? 근데 릴리가 혹시 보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게 할 수도 있죠. 이건 합리적으로 제 뇌피셜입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우리 릴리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 누구처럼 이렇게 안 해. 저, 그렇게 저급하게는 안 한다고. 어. 제가 터리제, 티리제파타이드 유한양행 만들어, 유한양행하고 조인했을 때도, 야, 너네도 공개 그 참여 가능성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왜 만들어? 라고 했을 때 당연히 뭐 써주면 뭐 써, 써준다고 하면은 계약해야죠 라고 얘기하는 건 인벤티지랩이에요. 하지만 이, 릴리가 우리가 됩니다라고 얘기한 적은 없잖아. 이게 정상이지. 어? 안 그래요? 터제파타이드도, 터제파타이드도 똑같이 신약물질이잖아. 오프로글리프론 똑같이 신약물질이에요. 이건 내가 다 임상도 좀 안 끝났잖아. 근데 이걸 봐서 공개 특허 하나 냈잖아. 이거 갖고 펩트론 시카처럼 인벤티 시가, 시가총액 십 조 보여도 할 말 없는 거예요, 지금 이 데이터는. 어? 아시겠어요? 아, 또 해봤, 남 얘기하면 또 해봤네. 자, 그러면 이 인벤티지랩은 어떤 지금 상황이냐? 단일 지엘피 제형, 이중작용제, 인 터제파타이드하고 서보두까지. 자, 삼중작용제인 그 차기, 그 베링거의 차기 물질, 그리고 세마글루타이드 일주일짜리를 경구제로 만든 일주일 제형 있죠? 자, 오프로글리프론을 일, 일 개월 주사 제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냐면 각 원료 탑재 물질이, 원료 물질이 어떤 거든 간에 네가 뭘 원하면 뭘 만들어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 하나의 시범 케이스라고. 어? 제가 얘기했잖아요. 엄문영이 리포트가 제일 골 때리는 게 갑자기 왜 루프원에서 비만 치료제로 넘어가냐고. 루프원의 데이터하고 비만 치료제 데이터가 서로 그래프 곡선이 완전히 상극인데, 어? 왜 자꾸 이걸 갖고 비만 치료제로 빌드업 시켜서 막 뭐라고 했잖아요. 지투지도 마찬가지고. 어? 또, 아이, 또, 아, 하여튼. 자, 이 제형 간 transformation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뭡니까? 펩타이드 지금까지 확보한다고 막, 뭐, 시가총액 얼마를 인수하네 막 그래 눈이 시뻘갰잖아요, 지금. 어? 화이자가 뭐, 뭐, 저기 뭐야, 누구지? 메세라를 먹네, 뭐, 어, 노보노가 참전하네. 아니, 근데 이제 저분자 화합물로도 희망이 생긴 거예요. 어, 저분자 화합물을 뭐, 뭘로 하면 돼요? 인공지능이 있잖아요. 저분자 화합물 인공지능으로 돌려가지고, 어? 비만의 약이 될 거, 될 것들만 쭉 뽑아서 이제 제형을 뚝딱뚝딱 만들면은 인벤티지가 받아갖고 뚝딱뚝딱 주사 제형으로 내버리면 이제 그만이라고. 이거 진짜 큰 사건이라니까? 어, 펩타이드 주사제가 장악하고 있는 시장에 이거 진짜 신상은 충격입니다. 어. 기존의, 기존의 것보다 이게 더, 이게 더 장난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알았지? 아시겠죠? 자, 이로써 결론.
자, 오늘 제가 이제 뭐 인벤티지랩을 계속 검색하면은 이 구글 멍청한 놈이 어? 내가 무슨 펩트론하고 지투지도 관심 있는지 하고 자꾸 거기에 대한 뉴스를 띄워주거든. 내가 어? 나 보라고, 나 볼 때마다 혈압 모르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자, 이걸로써 오늘 인벤티지랩의 기술 논쟁은 좀 그만합시다. 제발. 이게 저, 그 저열한 비, 비난밖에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그 저 이십 년대 루프원 갖고 이렇게 빨아제낄 거야. 내일부터 내가 엄민용이가 그, 그동안 썼던 펩트론과 지투지, 그 지투지에 관한 리포트 내용을 조목조목 까, 까볼 거거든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인지. 예. 기대하시라고. 단언코 안 됩니다. 예. 인벤티지랩 빼면요, 나머지 장기회사 이제 주사제형 우리나라 꼴랑 두 개 더 있는 거, 디앤디는 신약회사예요. 빼요. 걔는 지금 그 시가총액이 이제 수주를 했으니까. 음, 화이자가 하니까 걔들은 뭐 노, 경쟁 상대가 아니란 말은 아닌데 논에 대할 대상이 아닙니다. 걔들은 걔들끼리 잘 알아서 하면 돼요. 자, 장기 주사 제형에서 빅파마 선택을 기다리고 있는 세 가지 회사 중에 단연, 단연컨대, 제발 좀 단연컨대, 어? 오늘 가, 갑자기 펩트론과 지투제이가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도배하고 있는 이 시점에 얘기하잖아요. 딴 거 갖고 있으면 그냥 가, 이제 그지 되는 거야 진짜로. 어? 난 되게 강하게 얘기하잖아요. 셋이서 나눠 먹는다고? 이거 어떻게 나눠 먹을 거야? 기술력이 이렇게 뭐 넘사벽인데 이게 나눠 먹기가 가능하다고? 예? 무슨 옆집 아저씨하고 땅 따먹기 하는 것도 아니고. 빅팜의 수주 가능성이 더 높아진 건 이제 또 인벤티지입니다. 인벤티지 랩이 그냥 다 먹습니다 이제. 예, 경쟁 상대는 누굴까요? 어센디스하고, 자, 까무루스인 거예요. 자, 펩트론 지투지 같은 이제 쩌리들하고는 이제 안 노는 겁니다. 이 데이터로. 이 특허 전문이 그만큼 많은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제 억까 좀 그만하라고 이 바보들아. 이, 이 초대 수준의 투자자나 각종 유튜버, 어, 에스엔에스, 어, 증권 전문가, 그 기자까지, 어, 더 이상, 어, 저기 뭐야, 애널리스트가 마사지 못하게 만들어놨다고. 이 특허 자체를 내용을 갖다가 이걸 보고도 내가 한번 볼게. 다음에 또 리포트 어떻게 되는지 진짜로 눈 똑바로 뜨고 볼 겁니다. 아시겠죠? 이제 억까 그만합시다. 오늘 방송으로서 인벤티지에 대한 억까는 아, 종료됐다고 봅니다. 이 특허로 끝났어요. 자, 수고하시고 주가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야, 다른 걸 사고 있으면, 예, 죽습니다. 예, 다른 거 갖고 있으면 죽는 거예요, 진짜. 예, 여기까지 얘기할게요. 예, 수고하세요.